네, 클라우드 서비스 Jocody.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Google Workspace 주요 업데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하시고자 하는 일 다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 저는 구글, 어, 워크스페이스 진행을 하고 있는 Jocody 하고요. 자, 디지털 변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재택근무 바이블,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이용해서 많은 인사이트, 업무에 활용하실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라 추천드립니다. 자, 다양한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총 네 가지입니다. 자, 캘린더, Google Meet, Gmail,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까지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첫 번째로 구글 캘린더에서 태스크 반복 등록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태스크 반복 등록하는 기능은 기존에는 스마트폰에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운동하기, 뭐 약 먹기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 이제 캘린더, 어, 컴퓨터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요즘에 이제 구글 캘린더 가끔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어, 이게 뭐지? 많이 바뀌었네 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방해금지 시간이라는 부분은, 자, 우리가 이제, 어, 원격 근무, 재택근무를 많이 하다 보니 예전에는 사무실에서 고개만 돌려도 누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었죠. 근데 이제는 각기 다른 장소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너 오늘 뭐 한 시에 시간 돼? 이렇게 물어보는 거 대신에, 아, 나는 이때는 뭐 중요한 일이 있어서 회의를 참석 못합니다 라고 방해 금지 시간을 설정을 해 놓으면은, 어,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invite 못하기 때문에 회의에 참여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지금 약속이 있어서 못하니까 다른 시간에 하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하고 회의를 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내가 뭐 중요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제안서를 쓸 수도 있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집안 일이 있어서 회의에 참석 못한다, 뭐 이럴 경우에는, 자, 내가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방해 금지 시간을 설정을 해 놓으시면 다른 사람들이 쉽게 여러분의 캘린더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옆에 보시면 할 일이라고 이제 있는데, 할 일은 어, 이벤트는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뭐 초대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문서도 같이 업로드해서 보실 수 있는데, 할 일은 간단하게 등록하고 사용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매주 금요일 날 네 시에는 주간보고 작성하기 뭐 이런 거를 해, 해 놓으시면 좋죠. 뭐 예를 들어서 매주 월요일 날 뭐 아홉 시에는 뭐 팀 미팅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운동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매주 수요일 날 뭐 일곱 시 회사, 어, 체육관에서 뭐 운동하기 이런 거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는데, 이번에 이제 할 일 쪽에 이렇게, 어, 추가 반복적으로 하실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소그룹 채팅방입니다. 소그룹 채팅방은, 어, 회사에서는 많이 이렇게 사용하시지는 않는 기능인데, 어, 이번에 뭐 또 월 연초에 뭐 워크샵 같은 거 하실 때는 약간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구글 미트에서 우-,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어, 추가 옵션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어, 소그룹 채팅방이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용하시면은 뭐 지금 여-, 이십 명이 있는데 우리 다섯 팀으로 그룹으로 나눠서 각자 가서 우리 회사의, 어, 발전 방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오세요라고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죠. 이게 이제 학교에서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소모임, 어, 토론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끝났을 때, 자, 다시 돌아오세요라고 했을 때 잘 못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서 아예 주최자가 자, 모임 종료 이렇게 딱 누르시면은 모든 사용자가 정해진 시간 후에 딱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도록 화면에 표시가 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지, 이거 소모임 그룹, 소모임 채팅방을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자, 우리 지금 이 회의에서 나가서, 자, 몇 명씩 그룹으로 해가지고, 자, 방 개설해서 얘기하고 오세요라고 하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은 좋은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Gmail 참석 여부 표시인데, 우리가 보통 참석 여부는 캘린더에서 많이 하셨죠. 자, 근데 캘린더에서 하지 않고 그냥 이메일에서, Gmail에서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왔다 갔다 스위칭 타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업무를 집중하실 수 있고 시간도 단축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이메일에서 바로 내용 메시지 안에 예, 아니요 하실 수 있고, 얘도 보시면은 내가 어, 회의실에서 참석하기 아니면 화상 통화로 참석하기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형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Google Meet, 요거는 이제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학교에서 사용하는 Google for Education에서 사용하는 기능이 되겠고요. 아, 학교뿐만 아니고 회사에서도 쓰시면 좋습니다. 오제이티 교육하실 때 신입사원, 어, 모아놓고 교육하셔도 좋고요. 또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구글 미트의 영속 링크는 우리가 그 뭐 팀에 아니면 회사에 총무하시는 분들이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우리 자, 못 찾는 분들을 위해서, 자, 우리 자, 이천이십이 년도 회의는 다 여기에서만 할 거니까 일로 오세요라고 링크를 알려드리고, 나머지 분들은 북마크 해놨다가 그 링크만 누르면은 들어오시면 간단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설정하실 수 있는 항목이 있고요. 여기에서 새로 만드시거나 다시 설정하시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올해 이제 첫 번째 구글 이천이십이 년도 구글 워크스페이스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렸고요. 궁금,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밑에 이메일로 알려주시면은, 어, 촬영할 때, 제작할 때, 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